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슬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거는 바로 0.13.0으로 제가 한번 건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건 집은 뭐 그냥 아무렇게나 막 지을 건데, 뭐 제가 건축 실력이 한숨씩 하죠, 그냥. 아주. 그래서 한번 서버로 하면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크리로 하기로 했어요. 근데 여기가 늪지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늪지대가 아무래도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집을 지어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 계단이나 이런 걸 다 배치를 해놔야지. 그러면 일단 참나무 계단을 계속 박아줍니다. 이렇게 계속 계속 계속. 이제 곧 시험이다. 12월 18일이 제가 시험 학교에서 이제 시험을 치는 날인데, 이 시험을 다 치고 나면 이제 중학생이 되겠죠. 재수복이라는 교복을 입고 말입니다. 근데 솔직히 중학교 가면 저도 이제 방송물 올릴 시간이 좀 모자래요. 저도 이제 학원이라 시간이 좀 늦게 마치니까 이제 그러는 그것 때문에 시간이 좀 없겠죠, 이제. 다가 좀 죽어줘. 그래. 일단 여기 계속 이렇게 블럭을 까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아주 신기방기하게 아침으로 바꿔. 오. 아, 그래. 아침으로 바꾼다는데 크리로 바꿨네. 데이. 자, 여기 일단 아침으로 바꿔주고 아주 신기방기하게 집을 지어볼 겁니다. 여기 TNT랑 여기 모래를 준비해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아주 기막힌 생각이다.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뭔가 자꾸 렉 걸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이 아니었다. 아, 내가 곧 중학생이다. 아, 끔찍하다. 끔찍해, 끔찍해. 울분이 담겨져 있다, 이 모래에는. 아, 주사위의 신 그거 편수를 잘못 올렸는데 어떡하지? 다음번에 다시 주사위의 신을 딴 걸로 올리도록 하자. 이제 여기에다가 너무 막장으로 가는가? 그래, 돌가발판으로 하는 게 나을 거야. 이렇게 돌가발판 설치를 후두두두두두두두두 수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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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국수국 박아줍니다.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이렇게 또 설치해 주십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또 돌을 꺼내줍니다. 이렇게 돌을 일단 설치를 해줘요. 이 TNT가 이 정도 쏠리면 내 막까지 싶은데. 자, 일단 여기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이제 직접 집을 지어볼 겁니다. 이렇게 못 지어도 뭐라 하지 마요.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제가 건축을 요즘 많이 못해가지고 어쩔 수 없는 거죠. 일단 집의 형태를 그냥 대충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이런 충전기 빠졌다. 아, 저장 공간이 부족해. 이제 여기서 채우면 되겠죠. 이렇게 채운 다음에 이렇게 계속을 씁니다. 이렇게 빈 곳을 꼼꼼하게 치워주는 센스. 이렇게. 나중에 뭐 컨텐츠를 하던지 아니면 로코와 초파랑 재밌는 헝거게임이나 하이픽셀 서버를 한번 같이 해볼까 생각 중이죠. 아, 중학생. 모든 사람이 되기 싫어하는 나이 먹는 거와 중학생이 된다. 이제 곧 난 중학생이다. 이 나무가 낫나? 이 문? 너무 허리허리해. 멋진데 좀 아니야. 안방에 써야 될 것 같은 문. 그러면 철문, 그래, 철문이야. 역시 철문이야. 그 다음에 여기에 버튼.
여기도 버튼. 아, 좋은 생각이 있다. 그래, 아주 멋진 생각이 떠올랐어. 그래. 그래서 조명에 이렇게 버튼을 설치하고 이렇게 불 켜면 불도 들어오고 아주 심플하고 심플하면서도 아주 멋져. 이렇게 센스가 있어. 어! 아, 졸린다. 아, 숙제를 너무 열심히 했어. 오늘도 피곤한 하루였어. 아, 오늘도 책을 얼마나 읽어야 되는 거지? 저는 2주에 책을 한 14권? 10권 이상 읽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역사책이나 미신 좀 그런 거 많이 읽고, 딴 건 관심이 없어서 역사책 읽어요, 그냥. 심심해서. 근데 어쩌다 보니까, 근데 사회는 좀 역사책 읽으니까 뭐 재밌게 쉽게 느껴지니까, 예전에 뭐 역사는 그냥 좀 쉽죠, 이제. 게임만 해서 요즘 시력이 나빠진 것 같나. 일단 그냥 집은 대충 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이 정도에서 계속 올라가고 간 다음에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좋아, 좋아. 아. 꽤 괜찮고. 여기 뭐 하면 좋은 것 같은데. 거점으로 또 바꿔줍니다. 이렇게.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이렇게. 가지네. 천장을 근데 뭘로 해놓지? 천장을 뭘로 하면 좋을까요?
천장은 뭘로 하면 좋지? 그냥 다 덮어놓을까? 이거 참 고민되는구먼. 멋지네. 여기에다 이제 또 여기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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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이렇게 불을 켜주는 거. 여기 딱 중심을 잡고 이렇게 천장에 또 레버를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자, 이제 집 안에 인테리어를 하고 좀 이따 인테리어 한 다음에 창문의 크기를 맞춰야 돼요. 기본적 중에 기본. 일단 우선 침대를 설치해요. 나무가 아니고 여기에는 책장을 설치한 다음에 이쪽에는 상자, 더 상자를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상자를 설치해주고 하면 되겠지. 이렇게 살 때 이렇게 불도 끌고. 멋지네.